안녕하세요. 더상승 직독직해편 part4의 네 번째 여러개의 절로 이루어진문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88페이지 펴주세요. 자, 네 번째입니다. 여러 개의 절로 이루어진 문장. 우리 앞에서 지금 세 가지 절로 이루어진 문장들을 보았습니다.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이렇게 이루어진 문장이 이번에는 다 섞여 있대요. 다 여러 개가 섞여 있는 그런 문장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명사절, 또 형용사절, 또 부사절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자, 명사 역할을 하는 거는 문장에서 우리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문장 성분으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걸 거고요. 형용사 같은 경우는 뭐를 꾸며주죠? 명사 수식을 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보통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형태였고요. 자, 부사는 우리가 제일 최근에 배웠던 겁니다. 동사, 부사, 형용사, 문장 전체를 꾸며주면서 보통 종속접속사 혼자 올 수 없고 어떠한 주절에 속해 들어가 있는 그런 문장을 이끄는 게 바로 부사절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들을 읽을 때는 접속사로 문장을 이어주니까, 그리고 아까 형용사절에서 쓰이는 관계사 이런 앞에서 끊으면서 해석을 하면 쉽게 이야기가 해석이 될 겁니다. 하나의 문장 안에서 접속사나 의문사, 관계사로 연결이 될 수 있으니까 그 점에 유념하시면서 자, A, B 직독직해 전략을 한번 다음 슬라이드에서 볼게요. 여기서 지금 빨간 글씨로 되어 있는 지금 요 부분들이죠. 빨간 글씨로 되어 있는 요 형태들을 한번 뒤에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절과 절을 연결하는 접속사나 관계사 앞에서 아까도 끊으라고 했죠. 그 부분을 끊어야 우리가 큰 덩어리로 묶어서 쉽게 해석이 되면서 주절이 어딘지를 금방 찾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특히 지금 2번 같은 경우 and, but, or, so 같은 등위 접속사 있죠. 절과 절, 구와 구, 단어와 단어를 이어주는 앞뒤 형태가 같게 연결이 되는 그 등위 접속사를 반드시 끊고요. 순서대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부사절과 명사절은 어떻게 끊어서 해석을 하는지 지금 밑에 예문 두 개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보면 지금 쭉 나가다가 주절이에요. City officials, 시 공무원들은요, try to persuade, 설득하려고 했어. local resident를요. 요게 지금 지역 주민들을 설득하려고 했는데 뒤에서 보니까 앞을 꾸며주죠. 지금 얘가 명사잖아. 지역 주민들 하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선행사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쵸, 명사인데. 지금 얘가 주가 되는 문장이야. 그러면서 등위 접속사가 나왔다는 건 앞뒤의 내용이 그쵸, 절과 절을 이어준다고 했으니까 얘도 주절이고 but 뒤에도 주절이다라고 보면 되지. 그러면서 local resident를 꾸며주는 내용이 삽입이 된 겁니다. 우리가 명사를 꾸며주는 건 누구랬죠?
그렇지. 형용사라고 그랬잖아. 형용사에는 뭐가 쓴다고? 관계 대명사나 관계 부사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서 요 형태, 요 형용사절이 지금 local resident를 제한적으로 꾸며주고 있는 거죠. 농지 주변, farmland 근처에 사는 그러한 지역 주민들인데 새로운 곳으로 new place로 이사할 것을 지역 주민들에게 설득하려고 했대요. 그러니까 사실 필요한 건 얘잖아. 지역 주민들 설득했다고. 그죠? 거기에 꾸며주는 말로 형용사절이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B요. B는 더 난리나. 그냥 다 섞였어, 그냥. 맨 앞에 if부터 보면은 if가 문장 맨 앞에 왔다는 건 만약 뭐뭐라면 이라고 해석하잖아요, 우리. 그러면서 얘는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이지. 부사절은 부사절이 앞에 있다는 건 주절이 뒤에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중간에 연결할 때 뭘로 연결해요? 콤마로 연결을 합니다. 다시 얘기하면 부사절이 앞에 있어. 그러면 콤마하고 주절을 써야 되는 거고요. 주절을 앞에 쓴다? 그러면 부사절은 자연스럽게 콤마 없이 연결을 하는 겁니다. 왜? 이 콤마 대신에 우리는 부사절 이끄는 접속사가 여기 중간에 들어가겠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쓴다는 거. 만약에 지금 조건 나타내는 부사절이 먼저 나왔어. 그리고 뒤에를 보니까 이제 얘가 주절이긴 한데 주절에서도요. 물어봐라. If가 나왔네. 물어봐라. 뭐를 해서 뒤에 목적어 형태가 나와야 되는데 목적어 자리에 if가 나왔네. 아, 얘는 ask의 목적어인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구나 라고 해석을 하면서 우리가 if랑 바꿔 쓸 수 있는 건 뭐죠? 그렇지, whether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coupon book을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 물어라. 자, 근데 또 coupon book 아까 위에서 설명했죠. 명사, 즉 선행사라고 했죠. 선행사를 꾸며주는 that 이하 형용사절이 또 끼어 들어갔다. 게스트들에게 주어지는 coupon book. 근데 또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또 들어갔네. 그치? When they check in. 그들이 체크인 할 때. 이러면서 지금 부사절, 부사절, 명사, 형용사절이 지금 다 섞여 있는 그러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When 같은 경우 잘 봐야 돼요. 뭐 할 때 라고 해석을 하면 우리가 시간을 나타낼 때는 부사절이지만 언제 뭐뭐 해 라고 하면은 명사절을 이끌 때 쓰는 그러한 의문사 형태로 보셔야 됩니다. 언제 무엇 무엇을 할지를 이렇게 해석이 되기 때문에 요 when도 구별을 잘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아래 Grammar Plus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뜻을 가진 접속사, 우리는 상황에 따라서 해석을 잘 할 수 있죠. 지금처럼 if 같은 경우 부사절을 쓰일 때는 만약 뭐뭐라면이고 명사절을 이끌 때는 뭐뭐인지 아닌지로 해석되는 요런 것들에 대해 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While도 뜻이 두 개죠. 동안에도 있고 반면에란 뜻도 있고요. Since도 마찬가지야. 뭐뭐한 이래로라고 쓰이는 경우가 있고요. 때문에라는 because의 의미가 있을 때도 있습니다. 대박인 건 as지, as. As 뜻 연락. 그쵸? <laughs> 엄청 많죠. 할 때, 하면서, 때문에, 뭐뭐 하는 대로, 할수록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as 같은 경우는 문맥상 알맞게 해설? <laughs> 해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I went home early since I was feeling ill 하면은 몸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집에 간 거고요. 그녀는 일찍 일어난 이후로, 여기서 일찍 일어났기 때문에 계속 일하고 있다? 이건 좀 이상하잖아. 그쵸? 일어나서 계속 일하고 있어요. 라고 해서 문맥에 맞게 해석하시면 좋겠습니다. 접속사에 유념하시면서요. 다음 시간에 적용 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